자, 대한유화 질문하신 분 상담합니다. 본인의 매수가 얼마라고 하셨냐면 25만원이고요. 비중이 20%입니다. 그러면 어떤 흐름으로 볼 수 있느냐? 차트 보겠습니다. 일봉상 길게 우상향의 추세입니다. 저점과 고점이 연장이 되는 우상향을 이어가는 모습이 나타납니다. 그쵸? 자, 그러면 이 종목의 경우 지금 앞에서 나타났던 모습들을 향후에 어떤 식의 흐름이 이어질지에 대해서 우리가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. 잘 보세요. 어떤 식의 형태를 가져갈지. 보통 종목을 볼 때는 차트를 보잖아요. 차트가 100% 아닙니다. 절대 아닙니다. 100% 아닙니다만 절반 정도의 확률은 볼 수 있다고 봐요. 절반 정도의 확률을 볼 수 있다고 봅니다. 거기에 재료라거나 뭐 세력 수급도 봐야겠죠. 자, 차트 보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올리고 밀고 반등 나오고 빠졌다가 하나 둘 셋 요 한 묶음. 자, 반등 나온 거 하나, 횡보 나오고 트는 거 두 번, 반등 나왔고 반등 하나, 하락, 급등 이후 밀고 반등 하나, 빠지고 하나 둘 셋 횡보, 급등 나왔다가 좀 튀었죠? 요거 두 번, 요거예요. 두 번째 고점 밀고 반등, 그 다음에 빠져가지고 요렇게 횡보 내지는 신모으기, 그리고 상승. 자, 이런 기준 본다라면 25만원 정도의 매수가 나쁘지는 않습니다. 25만원부터 24만원 정도까지 매수하고 23만원 정도를 깨지 않는다면 이 종목이 시간이 좀 걸려도 한 3, 4개월 정도 혹은 4, 5개월 걸려도 나중에 상승이 나와준다면 28만원이나 30만원 정도까지 갈 수도 있겠다라고 봅니다. 그쵸? 가능성을 봤을 때, 확률을 봤을 때 그러죠. 확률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일봉상 그림 보니까 매력이 있고요. 주봉상 그림 봐도 똑같은 그림이겠죠. 25만원, 4만원 매수하고 3만원 정도 깨지 않으면 튈 수 있겠다. 월봉상 그림 보겠습니다. 월봉상 그림 보는데 조금 찜찜. 아, 역시 큰 그림 봐야 돼. 아, 역시 큰 그림 봐야 돼요. 월봉을 보니까 야, 하마터면 조금 너무 단편적인 내용만 보고 무리하게 갈 뻔했습니다. 뭔 말이냐? 하나, 둘, 셋. 뭐가 보이세요? 이렇게 연장해 봅니다. 뭐가 보이세요? 제가 보기에는 일봉상 그림 봤을 때 분명 우상향 형태였어요. 그리고 과거에 분명히 우상향 형태 모습이 있었습니다. 지금도 그런 모습으로 보이는데 2004년부터 보시게 되면 들어올리는 모습이 한 2, 3년 정도 동안 쭉 끌어올리다가 하나, 둘, 셋 가고 밀어버렸죠. 2008년 이후 9년부터 하나, 둘, 급등 밀어버리죠. 2014년 지나 15년부터 볼게요. 15년부터 하나, 둘, 셋 들어올렸고 추세 상단 다 왔고 거기서 밀고 빠지면은 10만원 중초반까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. 아, 이거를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.
20% 비중 들어가셨는데, 자, 큰 그림 보시고 흐름을 이어본다면 이 종목이 굉장히 많이 가 있는 형태이고요. 단기적으로 보게 되면 요거 굉장히 좋은 모습이었지만 길게 보다 보니까 큰 파동이 이미 나와줬고요. 여기서부터 무너지게 되면 23만원을 깨버리게 되면 정말 크게 무너집니다. 손절가 23만원 보겠습니다. 일단 23만원 손절가 보시고요. 반등이 나올 때 수익을 좀 빨리 챙겨야 될 것 같아요. 3만원 손절이고요. 26만원에 팝니다. 26만원 매도, 23만원 손절입니다. 25만원과 4만원 사이에 매수하시게 되면 23만원 깨면 손절이고 26만원 가면 팔고 나오세요. 그리고 관망합니다. 월봉 형태 큰 그림 보다 보니까 부담이 돼요. 어려운 자리가 됐습니다. 그죠? 올해 5월달에 뭐 NH투자증권에서 좋다, 뭐 증설로 영업이익이 늘어날 거다, 좋은 얘기 계속 나옵니다. 그러나 좋은 얘기 계속 나온다는 얘기는, 뉴스를 떠트린다는 얘기는 팔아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26만원 매도와 23만원 손절, 25만원 이하 매수했다라면 4만원까지 분할 매수 가능하다 라고 해서 올라갈 때 팔고 떨어지면 손절 확실하게 대응하겠습니다.